됐어, 우리 태양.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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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그냥 인사만 하고 가야 돼. 어, 인사만 하고 가야 돼. 그래. 그렇지. 안녕. 인사만 하고 가야 돼. 그렇지. 안녕. Hello. 인사만 하고 가면 되는 거야. 그렇지. 오, 멋있다. 가자. Hello. 인사만 하고 가는 거야. 진돗개요. 한국 진돗개. 어, 진돗개. 국보 53호. <laughs> 해와 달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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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옳지. 가자, 이리 가자. 뛰어, 여기, 여기, 여기 와. 여기 와, 여기 와. 뛰어, 올라가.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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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잘한다. 점프 잘한다. 옳지. 빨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해야다, 빨리. 이리 와. 옳지. 잘한다. 옳지. 잘했어. 자, 이리 와. 뛰어, 뛰어. 태양 뛰어. 달이 뛰어. 뛰어, 빨리 가자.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뛰어, 올라가. 또, 태양. 뛰어. 옳지. 잘했어. 아.